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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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면 화면을 만들어 놓고 그다음 여기 키보드에 보시면 영어로 print screen SYS 뭐 R Q 이렇게 돼 있는 게 있거든요.
화면을 만들어 놓고 띄워놓고. 네네. 네. 네네. 프린트 스크린. 예, 예.
요거를 한번 탁 누르시면 캡처가 된 거예요.
네. 화면 캡처.
네.
예, 예.
이 상태에서 이제 그림판.
예. 아, 그림판 띄어서. 어.
네, 저는 이렇게 합니다.
아, 선생님.
그림판을 띄우셔서 이 상태에서 이게 이제 캡처해서 컨트롤 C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네. 붙이면 되겠다. 예.
그러면 컨트롤 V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그림판 안에 들어옵니다.
컴부. V, V, 예. 네. 그림판에 들어갔어. 아, 예, 예.
네, 화면을 좀 키워볼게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얘를 좀 그림판 자체를 좀 줄여야 편집이 좀 쉬워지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여기 컨트롤 누르고 스크롤바를 아래로, 컨트롤 누르고 스크롤바를 아래로 하면 이렇게 작아지고, 이 확대하면 커지는데 이렇게 좀 해놓고, 자, 여기를 요 선택으로 내가 원하는 화면만 요렇게 해가지고 모퉁이에다가 이렇게 잘렸거든요.
네. 아, 아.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선택. 그것만. 어. 어, 어. 아, 예, 예.
이렇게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제일 맨 테두리에 보면은 이런 흰색 점이 있어요.
네. 예. 확장하는 건가? 예, 예.
확장도 되고 줄일 수도 있어요.
아, 예. 아, 네네.
근데 한번 줄이면 잘려버려요.
어.
그래서 여기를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아, 아.
그런 다음에 다시 컨트롤 누르고 스크롤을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 확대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요거 네모 표시하고 싶다.
예. 그렇지.
그러면 여기 위에 도형에서 동그라미, 네모 이렇게 많은데 네모를 한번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크기는 이게 좀 큰 게 좋더라고요.
어. 네. 예. 성굵기라. 아, 성굵기. 예, 예, 예.
선굵기 적당하게 하시고 색깔 선택하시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의 커서가 생기는데, 요걸로 요렇게 해서 딱 하면은 여기, 네, 강조가 딱 되고, 만약에 글도 넣고 싶다.
예. 아, 색깔. 예. 아, 네. 예, 예. 맞아. 강조가 딱 돼. 예, 예. 예. 어.
그럼 여기 보시면 A 글자 텍스트가 있거든요.
A. 예, 예. 텍스트, 텍스트. 예, 예.
이거를 누르시면 이게 커서가 생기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딱 찍어서 빨간색 색깔 정해가지고 글씨체, 굴림, 굵게, 크게 한 36 이렇게 해서 이곳을 클릭하세요.
응. 네. 어. 아, 예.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글자를 좀 줄이고 싶다.
아. 음.
그럼 커서 해가지고 똑같아요. 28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 움직이는 이동형 커서가 나오면 눌러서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옮기시고, 그 다음 화살표를 그리고 싶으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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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럼 브러쉬로 좀 허접하긴 하지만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화살표도 그리실 수 있고,
예. 어. 아.
이렇게 해서 만약 저장하고 싶으시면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예. 예.
보통 JPEG 이 확장자로 해야 어디든 잘 들어가거든요.
JPEG. 예, 예, 예. 아, JPEG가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제목해서 저장하시면 끝.
한글 같은데. 아, 아, 선생님은 주로 그림판을 띄워야 하는구나.
네.
아, 그래요.
아니면 부장님이 하시는 방법은, 네.
어, 우리 부장님?
두 번째 방법은 캡처 어플을 사용하는 건데, 이거 저번에 알려드렸잖아요, 부장.
네. 예. 아, 아. 캡처.
네, 여기 검색에다가 캡처를 치셔도 나오거든요.
미스켓. 예. 캡처. 아, 예, 예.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캡처 화면이 나오는데, 요거를 이제 화면 딱 만들어 놓고 새 캡처를 딱 누르시면 화면이 어두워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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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두워지면서 이런 커서가 생기거든요.
네.
그러면 내가 캡처하고 싶은 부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딱 하면 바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딱 들어와.
그럼 이제 여기에서 펜, 볼펜, 뭐 연필, 형광펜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대신 그 네모 박스가 없어요.
아. 예. 아. 어. 아.
그래, 근데 볼펜으로 뭐 이 정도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것까지 해서 저장 누르면 다시 저장을 이 이미지 그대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아, 아. 예. 예. 글씨 쓰기 그게 기능이 없는 것 같다.
네, 글씨도 없고 그 네모도 없어서 저는 그림판을 많이 쓰거든요.
어. 예.
아니면은 여기서 캡처 해가지고 이 이미지만 저장하시고 뭐 1, 2, 3, 1, 2, 3 뭐 이런 식으로 저장해 두시고 그림판을 또 띄우셔서
예. 예. 그림판 찾아서 그림판을 띄운 다음에,
여기에서 아까 자르는 과정이 좀 복잡하다 싶으시면 파일에 들어가셔서 열기, 여기 캡처했잖아요.
예, 예. 열기. 네.
요거를 열어주세요.
예.
열기를 눌러서,
아까 저장해놨으니까 1, 2, 3, 1, 2, 3.
네, 어디 저장해? 업무, 2학기, 기타, 여기 1, 2, 3, 1, 2, 3 요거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예, 예, 예. 그림판에서 아예 파일을 열어. 예, 예.
여기 캡처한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아까 네모 박스, 네모 클릭, 굵기.
네네. 네모. 아, 이걸 선택하고 이런 게 하기가 이게 그림판이 좋네.
그림판이 아무래도 좀 익숙하시잖아요.
선택하고 이런 거 그죠?
이렇게 해서 또 뭐 글자 눌러서 뭐 2번 이곳을 클릭해주세요.
어, 어, 글자. 어, 어,
반드시 뭐 보안 점검 시작을 눌러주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주세요 느낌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늘리고.
네.
근데 이게 단점은 한번 이렇게 찍혀버리잖아?
어, 어, 찍혀버린다는 의미가 뭐라?
그럼 이렇게 끝났어.
예, 예. 아, 끝났어.
작업이 끝났어. 그러면 이게 수정이 안 돼요.
어, 어?
이 글자가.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다 사라집니다.
어. 아, 뒤로 가기. 해제하고 다시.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좀 신중하게 잘 하셔야 돼요. 이 도형도 마찬가지로 한번 찍히고 나면 지워지지 않아요.
아, 네.
이게 수정이 안 돼요. 수정이.
아, 다시 클릭이 안 되구나.
수정하려면 다시. 예. 그러면 계속 계속 뒤로 가기 눌러서 없애줘야 돼요.
아, 아, 뒤로 가기 없애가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다. 예, 그 부분만.
네.
잘못, 마음에 안 드는 부분만. 아, 아, 예.
네, 그렇게 해서 다시 수정. 근데 또 이게 수정이 안 돼, 더 이상.
예.
그럼 뒤로 가기. 이렇게
예.
하면 됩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선생님.